제가 한 명 가르쳐 볼까요? 반동제요? 누굴 해줄까? 그니까 내가 지금 보고 있거든요? 아, 혁진은, 혁은 빼자. 혁은. 혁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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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진씨! 아, 체할 것 같네. 혁진이 이야기만 들어도, 씨.
어,
그쪽, 에임 잘 모여요?
잘 보이죠?
아, 보여줄 수 있나요, 혹시?
뭘?
에임. 연습장에서.
에임을 연습장에서 보여달라고?
네, 쏘는 거. 탄착군을 그 십자가 중앙으로, 중앙에 꽂아보세요. 처음에 에임 된 데가 자신이 다 꽂을 자리예요.
아, 여기다 쏘라는 거지, 그냥?
네네. 네, 에임 똑같이, 똑같이 못 잡네. 다시 해보세요.
저 요번에 에임 바...
<laughs>
아니, 근데 갑자기 이거 왜 시키시는 건데요?
아니, 제가 가르쳐 주려고 하죠. 가르쳐 주려고 에임 잡는 법.
아무 대가 없이? 저를 키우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제자로? 이거 에임 교정 바꾼 거야, 이거.
친데? 누구한테 바꾼 거야, 그거?
석티비한테.
패드가 조그마냐?
아니, 나 밥했는데? 큰 거?
얼마나 큰 건데?
책상만 하고. 나 안, 안 하지.
디피아이 몇, 몇이야?
칠백오십이야, 칠백오십.
그러니까 칠백오십 쓰는 이유가 있나요, 혹시?
아니, 그건 없어.
편해?
아니, 그냥 여기에 맞춘 거야. 이렇게 하락을 해서 여기에 맞춘 거라고. 원래 팔백인가 그랬어.
팔백으로 하세요. 감도 봐봐요. 그 배틀그라운드 감도 봐주세요. 보여주세요, 저한테. 일반 상태 감도 삼십으로 바꾸세요. 수직 감도 배수를 일 점 이로 하세요. 스코프 모드 감도 이십팔로 하세요.
어.
스코프 감도 삼십으로 하세요.
끝?
저, 적용한 거 쏴보세요.
겁나 튀는데요? 더 튀는데요?
좌우측이 잡혔어요.
어.
위아래만 잡으면 돼요. 수직 감도 배수 일 점 이오로 바꾸세요. 처음보다 덜 튀거든요? 자, 막 스코프 모드 이십오로 바꿀 거야.
어.
스코프 모드 감도 이십오.
어, 이거 좀 덜 튄다.
움직일 때 답답한 감이 있다고?
어, 약간은?
컨트롤 눌러봐. 이거 일 점 이팔로 바꾸고 일반 감도 상태 삼십, 삼십오로 바꿔.
됐어. 게임해.
이거 끝난 거야?
너.
근데 원래 내가 알기로는 이거 다 감도 비슷하게 하라 그랬는데? 근데 왜 다르게 하는 거야?
너 배율 주면 배율 잘 쏴?
내가 육 배랑 팔 배는 잘 못 쓰지. 그래도 육 배를 좀 더 낫지.
그러면은 너는 지금 스코프, 스코프 모드에 올인 때려야 돼. 잘 못 쓰면.
그렇게 못 쓰진 않아.
가까이, 가까이 있는 적이나 가만히 있는 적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에임이 돼야 된다고.
할 거 없지. 나 이거 연습하면 이제 팀 할 수 있는 거야, 우리?
못하지 이제는.
<laughs> 왜, 왜 못하는데?
너 실력 지금 그 벽에 총 쏘는 거 보고 토악질 나왔으니까.
그래도 기대라는 게 있잖아. 나한테 희망을 좀 줘야 될 거 아니야.
넌 기대치가 없어 이 새끼야. 아니 근데 꼬뽀야, 에란겔 리마스터 됐잖아.
어?
그러면은 너랑 나랑 똑같은 거야. 리마스터 됐으면.
어떻게 리마스터 그 색깔만, 건물만, 건물의 색깔만 바뀌었는데 뭐가 똑같다는 거야, 대체.
지형도 다 바뀌었는데 뭔 개소리세요?
봐.
이것부터 잘못된 거야 이 개새끼야.
이렇게 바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구나. 이걸 알아, 인지를 하구나.
건물 색만 바뀐다고 리마스터가 아니야 이 개새끼야. 어? 건물 색만 바꾸면 뭐 신제품이야? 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케이 쓰리 차 어? 도색한 다음에 케이 파이브라고 팔지 뭐. 어? 이 새끼야. 맞아 아니야?
오빠 미션이 있대. 광설치 미션이요?
광이 누군가요?
바로 나.
게임하러 갈게.